영광에 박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마음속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미국에서 살아가는 것만큼 이 축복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에는 청교도의 신앙에 그 흘린 피가 있기 때문에 많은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칠십오 퍼센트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미국 사람들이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미국이 전 세계를 경찰 국가로서 다른 나라의 모든 것을 개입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지켜지는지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젊은 애들이 이걸 모르는 거예요. 왜냐? 육이오를 경험을 하지 않았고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대이기 때문에 전쟁이 무서운 것을 모르는 거야. 참혹한 것을 모르는 거야. 소련이 우크라이나를 침범해서 지금도 미사일을 쏴가지고 도시를 파괴하면서 많은 사람이 그 미사일의 파편에 의해서 집이 건물이 불타고 많은 사람이 지금도 죽는 거예요. 근데 자 보세요. 세상이 얼마나 악하냐면 나라마다 그거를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그 미치광이들이 전쟁을 일으키는 것을 왜 말을 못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기도한 내용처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유가 그냥 공짜로 생긴 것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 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고 죽었습니까? 매 맞아 죽고 불타 죽고 총 맞아 죽고, 이게 우리나라의 역사예요. 이것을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덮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가 이때까지 여러분이 인생의 길을 걸어 오셨습니다. 여기 있는 김 목사도 인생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수많은 인생의 죽을 고비도 넘겼고 병도 걸려봤고 또 망해도 봤고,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만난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속에 들었기 때문에 불렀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공산주의를 배격하고 국시가 뭡니까? 반공입니다. 이 반공을 없애려고 수많은 좌파 주사파들이 그렇게 지난 오 년 동안 많은 사람을, 민주인사를 한 삼백 명을 감옥에 가두고 거기서 분한 사람들은 또 자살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애국적인 측면에서 자유가 뭔지 또 민주주의가 뭔지를 우리가 정확히 이해한다면 절대로 이 주사파에는 들어가지가 않는 것입니다. 공산당 빨갱이들의 말에 현혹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상전쟁이에요. 이 사상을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은 너는 십자가를 올바로 져라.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뭘 말씀합니까? 저도 마찬가지, 우리 장로님도 마찬가지. 장로님, 내가 의인이요 죄인이요?
죄인입니다.
여기 있는 김 목사도 죄인이야. 최 집사도 다 죄인이야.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할 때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섰다 하면 어떻게 한다고? 반드시 넘어지는 거예요. 교만은 뭐요? 패망의 선봉이지. 오늘 우리가 찬송 중에 말씀을 우리가 봤잖아. 뭐야? 내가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오늘 성경은 말하잖아. 뭐라고? 기독교는 무슨 종교? 하나님의 사랑의 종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거짓에는 반드시 철퇴를 내리는 거예요. 부패한 사람들, 죄 많은 짓고 에헴 하고 신음이 딱 끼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손에서 반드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속사랑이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깨닫는 것이 뭐야? 축복이야.
아멘.
우리 인생 속에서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야. 깨달아야 돼. 부부가 이 못 깨달으면 맨날 전쟁하고 살아야 돼. <laughs> 근데 이게 참 쉬운 것 같은데 이게 안 돼. 왜 안 되냐? 자기 자신을 내려놓기가 어렵잖아요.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야, 그게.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지혜를 하나님 앞에 오는 지혜를 받으면 문제는 간단해. 맡기면 간단한 거야. 못 맡겨. 왜 못 맡겨?
음.
어, 뭐, 벌써 가능하잖아.
어때?
<laughs> 꺼버려, 꺼버려. 그런 거.
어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주셨습니다.
음.
이제 봄이 돌아왔잖아요. 긴 겨울이 이제 봄을 통해서 겨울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 이 자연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너는 나를 보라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모든 우주 만물을 어떻게 창조하셨어요? 이것을 말씀을 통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비가 오고 눈이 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것을 보고 너는 배워라, 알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많으면요, 꽃을 보고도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배우고 참 아름답구나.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한 사람은 그 꽃을 보고선 세상적인 얘기로 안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생명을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그것이 없는 사람들은 꽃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어디 놀러 갈까? 그, 그, 생각, 그 생각이 먼저 나는 거야. 어? 어디 술 먹을 데 없나?
어디 화투 칠 데 없나? 재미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태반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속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내 죄 사함을 받아서 그분에게 나의 모습을 전적으로 노출하고 보여줬을 때에 그분이 우리의 심령 속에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누구한테 보내서? 우리에게 보내주고, 모세를 통해서 보내주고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주셨어요. 또 예레미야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근데 사람들은 깨닫지를 못하는 거야. 깨닫지를 못하는 거야. 하나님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셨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구약에 보고 신약에 보면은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따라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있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누구에게 보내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거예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그의 얼굴을 통해서, 음성을 통해서, 또 성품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치게 하고 가리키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아픈 자를 낫게 하시고 상처받은 자를 위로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병든 자에게 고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안흥래 집사님이 오늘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둘이 다 걸렸어. 왜 그러냐면 저항력이 약하잖아. 그래서 그래도 감사해야 돼. 그러니까 안흥려 집사님이 이 병의 달인이 됐어. 조금만 뭐 문제가 있으면 빨리 테스트 해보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빨리 남한테 피해를 안 입히고 그거를 해결하는 게, 그게, 그게 뭐야? 달인이야, 달인. 자기 몸이 지난 육, 칠 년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만져줬다는 걸 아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을 처음에는 잘 모르다가 요새는 하나님의 사랑이 누구 말 맞다나 조금 안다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은 죽은 자를 어떻게 살린다는 하나님. 아멘.
아멘.
기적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만큼 절박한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매일 주 앞에 고백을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저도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 될 때까지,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그냥 가면 안 되잖아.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지 못할 때는 너무나 많은 실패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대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번에 황교안 전 총리가 이번에 그 대표에서 사 등으로 떨어졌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는 걸 내가 글을 봤어. 뭐라고 글을 봤냐면, 에이, 황교안 장로가 회개했다고 그렇게 방송에서 유튜브에다가 응? 얘기도 했는데 어떻게 해서 떨어졌을까? 그러면서 그 다음 글이 중요한 거야. 뭐라고 하냐면, 에이, 하나님도 없나? 왜 떨어뜨려 놨어? 그러니까 바로 그 밑에다가 댓글이 달렸어. 야, 그가, 그가 하나님하고 뭔 관계냐? 너 예수 잘 믿는 사람이냐? 너 그렇다고 하나님 안 믿는다고 하면 되겠어? 그렇게 이제 댓글을 달아놨어, 누가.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어? 자기한테 요만한 어떤 부작용이 오면은 자기 자신의 문제를 보기보다는 전거하는 기술이 있어, 사람은. 너 때문이야. 이거야. 응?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모든 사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리킬 때 그것이 당신 때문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이라 이 말씀입니다. 이것을 바본가? 몰라. 하나님이 바로 그래서 표적을 줬잖아, 우리에게. 뭔 표적? 십자가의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여러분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가 있어? 근데 그것을 안 보고 자꾸만 나를 어떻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죄인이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의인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교만이 꿈틀거리고 매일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양심의 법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이재명이가 지금 곤경에 빠졌죠. 그것은 뭐냐? 지난달의 삶이 그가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막 서서히 튀어나오는 거예요. 오늘 마찬가지. 잘 들으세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주여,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은밀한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에 걸리는 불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거예요.
주여,
하나님하고 나와 관계가 오늘 끊어진다면은 우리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들어가는 겁니다.
주여,
무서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 판결을 받아야 되는데 무슨 판결? 의롭다. 너는 내 자녀다. 이런 공의로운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아멘.
네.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치러줬는데 이것도 못하냐? 하나님 없다고 하는 한국의 성도들이여, 정신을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 삶이 경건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여,
갈 때 안 갈 때 다 쏟아다니면서 뭐 <laughs> 처먹을 거 다 처먹으면서 응? 하나님 앞에 드릴 시간들은 없는 거야. 사람들이 그런 거야.
음,
주일날 하루만 교회 나오는 것도 피곤하다고 이러면 돼, 안 되잖아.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
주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그 대가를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곳에 우리가 참석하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이 의로운 길에서 죄 져버리는 거예요.
주여,
이거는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얘기하는데 무서운 겁니다.
음, 주여,
이것이 구원의 핵심, 이신득이라고 했잖아. 이신창의 믿음으로 우리가 바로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놀랍다는 거예요. 이것은 의롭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만나고 오늘 여러분이 교회에 와서 앉아있다는 사실이, 이 사실을 믿어진다고 하는 마음이 지금 있다고 하면은 바로 그것이 구원입니다. 아멘.
아멘.
믿어지시죠?
아멘.
아멘. 아무리 성경 뭐 백것 통달 해도 이거 안 믿어지면 다시 읽어봐야 돼. 옛날에 무식하고 학교 안 다닌 할머니들, 우리 어머니 세대들 있잖아. 아버지 세대들. 글씨도 몰라도 교회 가서 찬송은 세상 말로 말하면 기가 막히게 잘 부르시는 거야. <laughs> 기도 기가 막히게 하시는 거야. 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이것이 구원의 놀라운 신비라는 것입니다. 믿어지면 그렇게 되는 거야. 믿어지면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자신 있게 부르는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이 다 진실이라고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이것이 우리의 생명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길이 바로 하나님 앞에 가기 때문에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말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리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뭐라? 곧 누구라?
하나님.
하나님이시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어? 아무리 연약해도 우리가 아까 찬송 불렀지? 착하게 살아도 구원, 구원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내가 돈으로 살 수 있어? 절대 살 수 없어. 천만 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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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못하는 거야 그거. 오직 구원을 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을 믿는 사람은 오늘 승리한 거예요. 아멘. 뭐 어쩌고 그거 다 소용없어. 응? 여러분, 내가 믿음이 멀리 떠나 있었어.
내가 찬송을 불러도 기쁨이 없어. 내 마음속에. 기도를 해도, 기도해보면 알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반드시 해보면 내 마음이 싸움을 하거나 불편한 관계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있으면 기도 돼야 안 돼? 안 되지. 바로 그거예요. 거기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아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려니까 이놈의 화가 나가지고 기도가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겠어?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야.
아멘.
내가 지금 왜 화가 나 있는가? 내가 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짓을 내가 왜 하고 앉았는가? 이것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이것을 안 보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아직 관계가 회복이 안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골로새서에서 보니까 화목하게 됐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다는 것은, 이신득이 거듭났다 하는 것은 나를 어떻게 해야 돼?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어떻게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최 집사님이 이제 수술 받을 때에 자기 자신을 다 누구한테 맡겨? 의사한테 맡기는 거야, 그거. 어? 죽이든 살리든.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주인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삶 속에서 그것을 맡길 때에 뭐가 와? 기쁨이 오는 거예요.
아멘.
화평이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교제가 이루어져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뭘로 이루어져? 기도야.
아멘.
그래서 예배가 지속적으로 연결이 돼야 돼요. 끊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막히면, 찬송이 안 나오면 반드시 그 영혼이 약을 드셔야 돼요.
신약 구약.
신약 구약을 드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긍휼을 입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받았어요. 하나님은 돕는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는 자신감 있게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것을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 애국운동을 해보니까
주,
이 말만 돈 안 나간다고 말만 하는 거야. 그리고 책임감이 없어.
주,
그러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기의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은혜 보좌 앞에 나와서 우리는 찬송 부를 때도 당당하게, 기도할 때도 당당하게 얘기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화평케 하기 위해서는 먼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옥합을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깨트려야만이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오늘 찬송 부르고 오늘 성가대 하셨잖아요. 너무나도 기가 막히게 하나님 보시기에 감사한 거예요. 아마 부르는 사람도 그걸 못 느꼈을 거예요. 듣는 사람들은 그 영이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고서는 감히 어디서 맛볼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스트레스 있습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지배를 받아야 돼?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를 죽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멘.
가정에서 마찬가지. 뭐 자녀 때문에 속상해? 그것은 기도 안 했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의 마음, 그 마음 돌리기가 어렵지. 왜? 내 속에서 났지만은 일단 딱 나면은 누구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기도로 운전을 해야 돼. 부모의 말로 운전하면 안 돼. 하나님의 기도로 그 자녀의 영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야. 그러면 반드시 변화가 될까? 안 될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축복이 올까 안 올까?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절대 화평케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의 자신을 예배를 드릴 때에, 찬송을 드릴 때에 하나님은 오늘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아멘.
아멘.
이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이 참으로 정치적으로 이렇게 혼란한 적이 없었어요.
제가 이제 칠십 년을 살아왔는데 지금처럼 교회가 혼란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저 빨갱이 주사파들이 이 나라를 지배하고 나서부터는 나라가 사람들 마음을 완전히 둘로 쪼개놨어요. 교회를 둘로 쪼개놨습니다. 우리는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새롭게 변화시켜 줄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끝까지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믿음 안에서 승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최 집사님의 건강을 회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찬송 우리 부르시면서 예배를 우리가 마치겠습니다.